The eyes of the world have been glued to the city of Harran for the past two months, following the outbreak of a previously unknown virus. It is clear what has caused this gruesome affliction. The local government's Ministry of Defense erected a quarantine wall shortly after the outbreak. The global relief effort's steady stream of supply drops has sustained what few survivors remain in the city. The Ministry of Defense believes more radical action should be taken to stem the tide of this virus. The question is, are there still non infected survivors in the city as the GRE maintains? And if so, will the Ministry still go through with a stated plan to annihilate the city in an attempt to wipe out the Haran virus once and for all? Whether by way of the virus or the Ministry's proposed plan, one thing is certain Haran's days are numbered. 좀비가 현재 세상을 먹고 있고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고 인간들에게 남은 결정권은 몇개 없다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유... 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다잉 라이트 라는 게임인데요 좀비로 먹혀버린 세상 부산행 아시죠? 예, 그런 게임인데 거기서 좀비한테 뚜드려 패면서 뭐 여쪽으로 저쪽으로 살아나는 게임이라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새 게임. 플레이. 난이도 스토리 모드, 보통, 어려움, 악몽. 당연히 상남자 악몽 바로 갑니다. 최고의 무기를 가진 하드코어 플레이를 위한 모드입니다. 감염자를 죽이기 어려워집니다. 스태미너 무한이 아니게 되면 특수 동작을 하면 스태미너 사용합니다. 가장 위협한 하란 바이러스를 마주할 준비가 되었나요? 야스. HUD activated. Commence briefing. Approaching Iran. Data on the subject. Kadir Suleiman. A local political figure hired to maintain order after the outburst a stolen file. Jump in 10 seconds. It details the incomplete process of synthesizing a cure for the virus. If implemented in its current state, oh, the produced substance may be extremely toxic. Now. Also, the file contains full description oh. of the Marion's structure. 파일을 자꾸 되찾으라고 하네. 합성 방법이 적혀 있대요. 파일에. 오. 뭐, 아마존인가? 배경 죽이네. 살짝 어지러운데? 고걸, 고걸 쓰고 있는 게좀 불편하네. 아이고, 임마, 좀 살살 내려오지, 이 자식아. I told you that wasn't a normal drop shoot. Oh, I mean, Back up! All of you! Stop! Loud noises draw them. Oh, I mean, the am Fall back! Fall back! 한명 죽었고. 그러게, 왜 때려, 이 새끼들아. 그냥 같이, 씨발. 동료 하면 되지, 개새끼들아. 아우, 쉣. 오, 오! 아, 내 팔! 어, 도와준다. 그래, 잘했어, 존슨. 오, 미나. 좋았어. 존슨! 빨리 문 열어! 존슨! 빨리 도와줘! 야! 존슨! 아 존슨! 자, 하라때은에 너? 존을일단이 민아! 무겁지 않아? 어 미안해, 네 남친 나 때문에 죽어버렸어. 아 제이드구나, 미안하다. 머리에 부상을 입은 사람인가, 팔에도 물렸어. 아미르, 아미르구나. 존슨이 아니구나. 우리 편이야? 곧 알게 되겠지. 제이드. 하란시씨 하란이 도시 이름인가 봐요. 하란 옛날에 바람의 나라 BJ 중에서 하란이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하락 하락 하락이고 여친이 하란이었어. 둘이 그때 내가 이거 동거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둘이 결혼했을라나 뭐하고 사는지 궁금하네. 좀비다 도망쳐. 아나나나 나, 나 지금 병원에 누워있구나. 김 씨. 우리 애들이 나를 보면서 장난쳤구나. 맞지? 내책 i 은인프 h 너는 나를 n 는사람 t 다 너는 나를 s 는사람이 a 내 e 을 믿는 i 람이다 e c a 믿는 사람이다. 내 삶을 믿는 사람이다. 내 삶을 믿는 사람이다. 내다내 삶을 믿는 사람이다. 내 삶을 믿는 사내이다내다 오분 차례로 들어가겠네. 씨발. 헤드, 쿼터스, 헤드 쿼터스, 헤드 쿼터스, 헤드. 대가리 보스가 있는 방향는 소리죠. 마문 열어봐라. I'm looking for the boss. Is he in there? o y e thirty-one. g 저저저저 의자 까딱 까딱 걸는거 여러분 돼지 특징. 학창 시절에 절제라에서 제가 다리 한세번 보라 먹었습니다. 저거 학교 책상 있잖아. 뭐야, 왜안 돼? 어. 오. 오! 야, 고장난 것 같은데? <laughs> 야! 모양난 거 같다, 이거 <웃음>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씨X 이 돼지들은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십시오 X댑니다 다리가 휜다 이 휘더라 버스 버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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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evitable. So, there's no cure? It's a variation of Re. You see, I've been running tests on both antigen and infected tissue, where the outbreak first well, broke out. 다시 말하지만 이거 배돈이달리면서합쿠를 시작하면 3D 멀미 심한 사람은 멀미약이라도 먹고 오세요. 경험자로서 말해. 아니 지금도 어지럽다 이거 보기만 해도 너무 1인칭이 너무 너무 가깝다. 나 무서우면. 가차 버린 생존자를 돕자. 엄청 멀리 있는데. 아 씨. 크지라. 비형승보비형승보이 게임은 여러분 좀비를 잡는 게임이 아닙니다. 좀비를 피해서 달아나는 게임이지. 딱 보니까 느낌 오네. 갇혀버린 생존자를 도와야 한다. 일단 쟤네들 돕자. 가서 존나 패자. 야이 개새끼야. <laughs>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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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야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온라, 온라. 이 개새끼야 뭐 뭐? 개새끼야, 개새끼야. <laughs> 이 씨발 이거 가지 마이 새끼야. 이거 가지 마이 새끼야. 괜찮소? 이 개새끼 좀비 내네 이거, 이거 이거 괜찮네 이 괜찮 죽어라 새끼. 야 개새끼 도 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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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란.

제친 박사 모모연연구를 회수하라고? 뭐지? 배신치라는 소린가? 는이이이 <목소리> <목소리> 라이트 함정. 아 이게구나. 떨어지면 되겠네. 개새끼 있을 줄 알았다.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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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 어, 터지겠다. 오, 오나중같 아. 오, 넘어졌다. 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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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새끼야! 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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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노 이 새끼야. 새끼야! 이 새끼야! 이 게임은 여러분, 좀비를 잡는 게임이 아닙니다. 좀비를 피해서 달아나는 게임이지. 어! 누구야! 씨발 누구야! 놀랐네! 와 와다다다다다! 아이스 브라보 보노 보노! 개새끼야 고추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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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구만 타워에서 브레켄과 팀을 짜자 어 느낌표 뭐지 퀘스트인가? Good job 어 uh, 드디어 애들이 나를 알아주는구만. 이제 오노 새끼야. 저 피지컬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못 올라가나? <laughs> 왜못 올라가지? <laughs> 어, 올라가는, 충분히 올라가는 거기, 각이었는데? 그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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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자 아야! 뭐고? 어, 뭐고? 아씨한명더 있었노? 오! 어, 왜 뛰어와? 으쌰 니들 올라올 줄 아네? 괜찮으십니까? <목소리로> 어, 마봐이 시X들아 와봐 와마이 시X야 와봐 이 시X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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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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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봐. <놀람> 어, <놀람> 아 씨. 생존자 포인트 잃었다안 돼. 야, 오빠다. 후, 끝이야. Serve t h 어디인데? 야, 가야 돼. Charlie, e for c h 아니 지금 먹는게 중요하나 지금 살 지금 죽게 생겼구만 외줄차기 어차피 이새끼들 찐따라서 외줄차기 못함 와봐라 자신있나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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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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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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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하하 나는... 하하하하하하하하 이 새X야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와와 보노 보노 이새끼야와 대가리 따 정수리 이요 嘿嘿哈哈哈。<laughs>